칠 장. 그런데 이스라엘 자손은 멸망하도록 아주 바쳐진 것을 신실하지 않게 다루고 말았다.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이자 삽디의 손자요 갈마의 아들인 아간이 멸망하도록 아주 바쳐진 것을 차지한 것이다. 여호수아가 여리고에서 베델 동쪽 벳아웬 근처의 아이로 사람들을 보내면서 그들에게 말하였다. 올라가서 그 땅을 정탐하십시오. 그러자 그 사람들이 올라가서 아이를 정탐하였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돌아와 말하였다. 백성이 모두 올라갈 필요는 없고 이삼천 명만 올라가 아이를 치게 하십시오. 원수의 수가 적으니 모든 백성을 그곳에서 고생시키지는 마십시오. 그래서 백성 가운데서 약 삼천 명이 그곳에 올라갔으나 그들은 아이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였다. 아이 사람들은 그들 가운데 일부, 곧 서른여섯 명가량을 쳐 죽이고 성문 앞에서 스바림까지 추격하여 산비탈에서 그들을 쳤다. 그러자 백성의 간담이 녹아 물같이 되었다. 여호수아는 자기 옷을 찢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저녁 때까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있었다. 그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그렇게 하였으며 그들은 머리에 티끌을 뿌렸다. 여호수아가 말하였다. 아, 주 여호와님, 어찌하여 이 백성에게 요단강을 건너게 하셨습니까? 우리를 아모리 족속의 손에 넘겨 파멸시키시려고 그러셨습니까? 차라리 우리가 요단강 저편에 거주하였더라면 좋았을 것입니다. 오 주님, 이스라엘이 원수 앞에서 등을 보였으니 제가 이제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가나안 족속과 이 땅에 거하는 모든 주민이 이 소식을 듣고 우리를 포위하여 우리의 이름을 이 땅에서 끊으려 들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은 주님의 위대한 이름을 위하여 무엇을 하시렵니까?
그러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다. 일어나라. 어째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있느냐. 이스라엘이 죄를 지었다. 참으로 그들은 내가 명령한 나의 언약을 저버리고 멸망하도록 아주 바쳐진 것을 차지하고 말았다. 참으로 그들은 도둑질한 것이고 속인 것이다. 참으로 그들은 그것을 자기들의 물건 사이에 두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이 그 원수들과 맞설 수 없게 된 것이다. 그들이 원수들 앞에서 등을 보인 것은 그들이 멸망하도록 아주 바쳐진 것이 되고 말았기 때문이다. 너희가 멸망하도록 아주 바쳐진 것을 너희 가운데서 없애지 않으면 나는 더 이상 너희와 함께하지 않을 것이다. 일어나 백성을 거룩하게 하여라. 그들에게 내일을 위하여 자신을 거룩하게 하라고 말하여라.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렇게 말한다고 전하여라. 이스라엘아, 너희들 가운데 멸망하도록 아주 바쳐진 것이 있다. 너희가 멸망하도록 아주 바쳐진 것을 너희 가운데서 제거할 때까지 너희는 너희의 원수들과 맞설 수 없을 것이다. 그러니 아침이 되면 너희는 지파별로 가까이 오되 여호와가 지목한 지파는 가문별로 가까이 와야 한다. 그리고 여호와가 지목한 가문은 집안별로 가까이 오되 여호와가 지목한 집안은 한 장정씩 가까이 와야 한다. 멸망하도록 아주 바쳐진 것을 차지하였다고 지목된 사람은 불사르되 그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그렇게 해야 한다. 그가 여호와의 언약을 저버리고 이스라엘 가운데서 어리석은 짓을 저질렀기 때문이다. 그래서 여호수아는 아침 일찍 일어나 이스라엘을 지파별로 가까이 오게 하였는데 유다 지파가 지목되었다.
유다 가문을 가까이 오게 하니 세라 가문이 지목되었고 세라 가문을 한 장정씩 가까이 오게 하니 삽디가 지목되었다. 삽디 집안을 한 장정씩 가까이 오게 하니 유다 지파 세라의 증손이요 삽디의 손자요 갈미의 아들인 아간이 지목되었다. 여호수아가 아간에게 말하였다. 내 아들아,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분께 자백하여라. 그리고 무슨 일을 저질렀는지 나에게 숨김없이 말하여라. 그러자 아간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였다. 참으로 내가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내가 저지른 일은 이러합니다. 내가 탈취물 가운데 시날에서 만든 아름다운 겉옷과 은 이백 세겔 그리고 오십 세겔 나가는 금덩어리를 보고는 탐이 나서 그것들을 차지하였습니다. 지금 그것들은 나의 천막 안 흙 속에 감추어져 있고 은은 그 아래에 있습니다. 이에 여호수아가 사람들을 보냈다. 그들이 천막으로 달려가 보니 겉옷은 그의 천막 안에 감추어져 있었고 은은 그 아래에 있었다. 그들은 그 물건들을 천막에서 꺼내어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져왔다. 그리고 그것들을 여호와 앞에 펼쳐놓았다. 그리하여 여호수아와 온 이스라엘이 세라의 자손 아간과 은과 겉옷과 금덩어리와 그의 아들들과 딸들과 소와 나귀와 양과 천막과 그가 가진 모든 것을 이끌고 아골 골짜기로 갔다. 여호수아가 어째서 그대가 우리에게 재난을 가져다 주었는가? 오늘 여호와께서 그대에게 재난을 주실 것이다. 라고 말하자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쳐서 죽였고 나머지도 돌로 쳐서 죽인 후에는 불살랐다. 그리고 그 위에 큰 돌무더기를 쌓았는데 오늘날까지 그것이 남아있다. 이렇게 하여 여호와께서 그분의 맹렬한 진노를 거두셨다. 그래서 그곳의 이름이 오늘날까지 아골 골짜기라고 불린다. 오늘 큐티.
정탐꾼들이 여호수아에게 보고한 내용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저버렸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들은 아이에 대하여 어떻게 해야 할지 하나님께 여쭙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망각하고 그들 자신만을 고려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주님의 지시나 주님의 임재 없이 스스로 행동하였습니다. 이스라엘은 그들의 죄 때문에 하나님에게서 분리되었던 것입니다. 아멘.